어우, 잠시. 뒷바퀴 이거 곤란해 좀. 아, 밀지마 제발 안돼! <laughs> 아, 이거 좀만 더 하면 걸어 올라갈 수 있었는데 그걸 자비 없이 떨군다고 나를. 여기 아, 아주 부실하구만 막자 공간이. 아니, 저 심판 배치 저거 개사기 같은데 흰소급 아니야 몸싸움? <clears throat> 일단 입구는 좀 지나가자. 막을 때 막더라도 입구는 좀 지나가자. 고릴라 자식아. 빈틈이 보였다. 심판이 아니라 골키퍼를 데려왔어야지. R 시리즈 아니죠 당연히. 옛날 레키지. 레키 순정. 여기가 지금 가장 빠름이라서 차가 빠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 근데 궁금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쨌든 생긴 건 레키이기 때문에 왼쪽을 노려보라고? 그럼 난 오른쪽으로 가겠어. 아, 이게 내 오른쪽이 쟤네한테 왼쪽이구나. 그럼 나는 왼쪽으로 가겠어. 이렇게 막는 거구나. 너네들의 작전이 뭔지 알았다. 그러면 나는 가운데로 가겠어. 다시 올라올 줄은 몰랐지. 그치, 준비가 안 됐을 거야. 내려가자마자 다시 올라올 줄은. 여기서 막으면 뭐해. 기차들이 더 잘 막는데. 골인 시켜봐. 잘했어.
정정당당하게 주행으로 승부보자.
정정당당하게 <laughs> 주행으로. 그럼 막자 모드를 하면 안 되지. 와, 저 거대 소는 너무 공포스러운데? 아니, 소 몸빵인 개사기인데 저렇게 크기까지 하면은 앞으로 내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거냐? 미래가 없어. 소 그냥 경기장 탈주했는데? 안 막으려고? <laughs> 저기 지름길 막고 있는 거에 말렸잖아. 아, 기둥 박아버렸네.
3분 하죠.
3분 하죠? 이유는?
프로 친구 먹어 자비둥 크크.
아니, 나는 막자 모드 프로게이머가 아닌데 이걸 이렇게 핸디캡을 줘야 된다니. 자, 나도 물음표다. 좋아, 너가 뚫어. 고릴라가 뚫었어. 길을 열어줬어. 그리고 나는 혼자 탈출하는 거지. 고릴라 트롤짓 했는데?
유영혁도 핵쓰네.
이게 뭐람? 찐레키 탔다. 벌써 쓰레기차의 냄새가 나는데? 앞질러서 막자하는 건 반칙인 것 같아요, 내 생각엔 조금.
아, 잠깐만, 속도가 너무 딸리는데 이거? 아, 이거 그냥 깬 건데. 그냥 깼죠?
비겁하다.
나는 이번 판 전혀 비겁하지 않았다.
킹 크크 유유.
R키도 제외해줘. 찐 레키 타줘. 3분으로 제약해줘. 이번에는 비밀번호를 신선하게 1, 2로 하겠습니다. 가보자. 와, 여기 혹시 고속도로? 오, 공보소? 진짜 공처럼 굴러다니고 있네? 너 약간 그거 같아. 황금문명 비밀장치에 있던 그 쇠구슬들. 그거같이 굴러가고 있네? 진짜 웃기는 애구나. 아, 맞다. R키가 안 되지. 아, 3분으로 하지 말걸. 그냥 부스터 쓰고 개돌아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이 판은 졌다. 시상대에서 울 일만 남았네.
이겼다. 끝난 듯. 나이스 힐.
와, 그냥 아까도 이렇게 할걸.
휴, 그래도 이겼다.
휴. 안 티나게 봐줬다. 이 맵 한 번 더 합시다. 님들은 방금 나한테 공략법을 파해당했어. 더 이상의 패배는 없을 거야.
입구 못 들어가게 해.
입구 못 들어가게 하지 마라. 자, 막자들끼리 브리핑 금지. 둘 다 들어가시고요. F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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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페이크, 라인. 밀어줘서 고마워. 난 넘어갈게. 이런 순수한 영혼들. R 시리즈랑 아닌 거랑 차이가 없구만. 와, 이거 오르막길에서 안 된다, 안 올라간다, 찐레키는. 인소야, 그런 표정 짓지 말아라. 그런 표정 짓지 말아라, 무서우니까. 와, 이거 현실 사이즈 골대가 제일 웅장한데 이거? 틈이 보였다. 근데 20초밖에 안 남았다. 가끔씩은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이길 때도 있어야지. 그래야 여러분들이 카트라이더를 계속 사랑해주시죠. 이게 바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시참이거든. 아니, 어떻게 차가 이렇게 되지? 와, 이게 안 가지네? 자동 R키로. 약간 낡은 수법이긴 한데 한 번만 이걸 좀 사용해야겠어.
채팅 방사법을 한 번만 사용해야겠어.
영영님, 재미없게 들어가시진 않을 거죠?
왜 불러?
네?
재미없게 들어가진 않고 재밌게 들어가겠습니다. 스핀 턴을 하면서. 그것도 뒤로 들어가겠습니다. 나 분명 뒤키 누르고 있는데 왜 앞으로 가냐? 딱 여기 정중앙에 서 있어 줄게. 어떻게든 해봐. 키보드에서 손 놨다. 어디까지 끌고 갈 건데? 트랙 밖으로 넘겨버리려고 하는데 이 사람들? 진짜로? 인도로 태우려고? 아니? 오, 나 15초에 움직일게. 여기서 막는 게 전부군요, 여러분들은. 잘 있어라.
으아, 노잼, 노잼, 크크, 까비, 힝, 아깝다.
아니, 꿀잼이었어. 전혀 아깝지 않았어. 이건 너무나도 일방적인 내 승리야. 마지막 장난감 천국에서 유종의 미를 거둬보자. <laughs> 뭐함? 아니, 내가 뒤로 가주고 싶은데 R키가 사용이 안 되네. 내가 봐주고 싶어서 뒤로 가려고 했거든? 근데 R키가 안 돼. 뒤로 못 가. 뭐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좀 가만히 있어볼까? 앞키 누르고. 안 되네, R키가.
후회하실 걸.
후회하실 거라고? 내 생각에도 그래. 이거는 내 생각이 틀렸군. 야, 이거는 진짜 이렇게 기회를 줬는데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야. 난 방중의 길로 가겠어. 이제 여러분들의 소원인 유영혁한테 강퇴당하기를 한 번씩 맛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끝나는 게 제일 훈훈한 것 같아. 그렇지?